어르신들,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사람 참 싫으시죠? 보험도 두 말하지 않는 보험이라야 좋지 않겠습니까?
당연하죠. 가입시켜놓을 것처럼 얘기해놓고 안 들어주면 속상하죠.
그래서 제가 50에서 81세라면 큰 병을 앓으셨거나 어떤 약을 드셔도 두 말 않고 가입시켜드리는 라이나 OK 실버보험을 추천드리는 겁니다.
진짜 전화해봤더니만 이순재 씨 말이 틀림없더라고요.
아, 제가 어디 한 입으로 두 말한 사람입니까?
근데 이걸 들어두면 도움이 많이 될라나요?
아, 그러면요. 가입 2년 이후 사망 시 사망보험금을 일시금으로 챙겨드리니까 마음이 든든해집니다. 부담 없이 지금 전화해보세요. 1544-0023, 1544-0023.
5년마다 갱신되어 최대 86세까지 보장되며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. 사망보험금 이외의 보험금은 없으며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.